첫 번째로 일단 어떻게 돼요? 사분의 십일 파이는 뭐로 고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 파이 더하기 사분의 삼 파이인가? 맞나요? 그러면은 이 파이 더하기 파이, 파이로 해봐. 아니다. 얘들아, 이렇게 하자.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쓸게. 이 파이, 파이 빼기 사분의 파이 이렇게 고칠게. 그럼 이 파이는 지워도 돼. 그럼 뭐로 고치는 거야? 아, 사인 파이 빼기 사분의 파이의 제곱인 거야. 얘들아, 이 제곱이야. 제곱 이렇게 써. 그 다음 코사인은요, 여러분. 얘는요, 또 얘는 뭐죠? 이 파이 빼기 삼분의 파이예요. 코사인 이 파이 빼기 삼분의 파이로 고치시고요. 미안해, 이거죠. 더하기 탄젠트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탄젠트는 뭐죠, 여러분 아세요? 기함수야, 우함수야? 우함수야, 기함수야?
기함수.
어, 기어 나와요. 마이너스 탄젠트 삼분의 파이가 됩니다. 곱하기 탄젠트 육분의 파이는, 아, 육분의 칠 파이는 어떻게 하는 거죠? 그러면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로 고칠 수 있죠? 자, 그럼 자, 고쳐볼게요. 이게 어떻게 됩니까? 사인 사분의 파이야. 이게 더 파이 빼기든 파이 더하기든 신경 쓰지 마. 얘를 써. 근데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든 플러스든 상관없어. 왜? 제곱할 거니까. 어차피 그냥 제곱이에요. 그잖아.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지. 얘는요? 얘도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지우고 그냥 코사인 파이를 쓰면 돼. 아, 코사인 삼 파이를. 근데 이게 몇 사분면이야? 부호는 신경 써야지. 사사분면이잖아. 사사분면이야. 올, 사, 탄, 코사인만 양수. 코사인이니까 어, 양수네. 얘는 지금 마이너스, 얘는 그대로 쓰면 되고. 그 다음 곱하기. 얘는요? 탄젠트 십육, 아니 삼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를 쓰면 돼. 근데 몇 사분면이야? 여기잖아. 올, 사, 탄젠트만 양수니까 어, 야, 탄젠트네. 그냥 이거 곱하기 하면 되지. 얘를 계산하면 돼. 아, 이거 힘들어라. 자, 탄젠, 사인 사분의 파이 몇 분의 몇이었어?
사인
이분의
루트 삼.
루트 이야. 사십오 도잖아.
루트 이.
이 똥싸개야.
아니, 사십오, 사십오 도인 걸 몰랐어요.
가운데니까, 씨. 코스, 코사인 육십 도. 코사인 육십 도 몇이야?
이분의 일.
빼기 탄젠트 육십 도.
루트 삼?
오케이. 얘는요? 삼십 도는 루트 삼분의 일이에요. 맞아요? 계산해 주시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빼기 일, 답은 영, 이 번.